오늘 우리 세 명이서 팔 대 팔 대 팔 제대로 한번 가보죠.
아.
우리 팀 바로 모여 이거! 일단 다 모이도록! 내 앞으로 일렬 종대로 헤쳐 모여! 우리의 다음을 보여주겠다.
하이루.
야, 하이루 무새 누구야 이거? 정신 차려!
띠로 띠로 찌로
띠로.
우린 여기서 지면 안 돼. 에? 야, 이거 우리 팀 아닌데 누구냐 이거? 자, 우리 협동심을 한번 테스트하겠습니다. 앉아! 야, 안 앉은 사람 누구야?
아, 죄송합니다.
이 전체 오더는 바로 분대장 김찌릉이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예.
자, 오더 때립니다. 가스랑 뭐 어차피 배율 똑같기 때문에 우리는 포친키 다 씹어 먹습니다. 아시겠습니까?
Yes. 예.
자, 삼, 이, 일, 가강!
다들 잘 하시죠, 게임? 베린이 없죠? 여기.
플레이타임 칠백 시간인데 우승을 못 해봤어요.
네? 칠백 시간인데 우승을 한 번도 못 해봤다고요? 나도 네 번 해봤는데. 어... 어, 떨어진다. 강남 간다. 한 팀 강남 갔거든요. 아니면 저희 포, 포친키 가실?
포친키 아니면 밀레인데.
어, 아니다. 포친키 많이 내렸다. 많이 내렸어요.
어?
어, 저 포친키 있다. 포친키 떨어졌다. 포친키 떨어졌어.
떨어졌어요.
맙소사. <laughs>
오케이, 그럼 우리는 우린 노란핑 위에 네 명.
입니까? 항목다입니까? 말만 해주십시오.
어, 일단 일단 항아 언니부터 땁시다.
네, 오케이.
<laughs> 항목다.
항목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닌가? 찌릉님 먼저 따야 되나? 찌릉님부터 따자. 찌릉님. 찌릉님부터 따야 될 것 같아.
미리 항아님이랑 빨리 연락하시죠.
언니랑? 아, 그럴까?
괜찮은 전략 아닙니까?
오, 야, 너 진짜 머리 좋다.
어, 벌써 싸운다.
오케이.
오케이. 찌릉님 팀이다. 찌릉님 팀. 민구님, 민구님이다. 진짜 못한다는 거 퍼블 당했네.
감사합니다.
아, 아, 언니.
어?
언니.
어?
혼자밖에
찌릉, 찌릉님 먼저 처리하죠.
아,
그래야 우리가 좀 쉬울 것 같은데. 어때요?
알려주세요.
지금, 지금 포친키에 있어.
어디 내리는지 봤어요? 포친, 포친키에 있어요?
지금 링고 한 명 잘렸거든.
아, 오, good, good. 그러면 찌릉님네 팀부터 처리를 해야.
일 킬은 해야지.
처리해야 돼. 잘하는 팀부터 먼저 처리해야 돼. 그럼 언니.
어, 노란ping 앞쪽 파란색 일 칠칠.
자, 봐요.
더블유 삼백삼십.
어, 일단 나중에 이야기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네, 또 연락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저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야, 한명 떨어졌다.
일곱 명.
이거 잡아야 돼, 이거 잡아야 돼. 얘네들 우리 이거 전면전이야.
어, 발소리 누구야 이거? 아, 우리 팀이구나. 어? 씨나인님 그, 그 건물, 그 건물 바로 앞에 하나 더 있는 것 같은데?
우럭, 우럭 일단 우럭 쪽에 나 있고. 지금 여기 애들 도망간 건가? 어, 총소리!
아, 총소리!
아유, 닝구야! 닝구, 닝구 커버! 뒤쪽 닝구 커버! 다 들어와, 다! 다 와! 집안이야? 집안이냐고 브리핑해!
집안입니다! 형님 집안!
다 와줘요.
어, 보였다.
이 층. 빨리 와줘! 다들 와봐! 감는 쪽으로 와봐!
네. 네.
네, 잡아야 돼. 아, 저 감는 거 바로 죽네. 떨어졌다. 떨어졌어. 왼쪽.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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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간다. 오른쪽. 잡았고. 새끼 지금 장난하나.
아!
마!
뒤에 뭐야, 뭐야? 형님, 저도 쏘시면 어떡해요?
야, 나 살려줘, 나 살려줘, 나 살려줘.
아,
빨리 왜 우리 팀 안 와? 뭐해? 지금 파밍하는 새끼들 누구야? 우라고 뭐하냐 말로? 아야!
모르겠다.
아, 우리 팀 뭐하냐? 어, 이거 답 없네. 우러검 쟤 어디가 있냐 지금 우러검. 야, 이 새끼야!
저 차고하고 있었습니다.
혼자 지금 여기서 빠지고 지금 적군들 있다고 하는데 왜 우리 팀원을 버리고 왜 개인 플레이하는 것이야?
오케이 오케이.
네.
그리고 닝구님이 따였대요. 저기서 지금 약간 전투가 일어났나봐요.
그죠? 뭐야, 뭐야.
먼저 항아언니랑.
어, 저기 싸운. 어, 어.
어, 싸운다 싸운다.
찌- 찌릉 찌릉 죽었는데?
진짜네.
음, 여유롭게 저희, 저희 오더 다 죽었네.
어, 저희 좀- 저 좀 천천히 해야죠. 어.
저 근데 분대장님, 분대장님.
어, 말하도록.
에, 아까 총알 많이 아팠습니다.
나 안 쐈어 너.
아, 죄송한데 저 두 발 맞았습니다.
뭔 소리야? 내 앞에 아무도 없었는데.
아니요, 뒤에 거 자르면서 저도 쏘셨습니다.
나 오른쪽에 대해서 잡는데 너 안 쐈어. 뒤에서 쏜 거야.
그 바...
뒤에 사람 있었다고.
아닙니다.
뒤에. 뒤에 적군이...
앞에도 앞에도 맞고 그 옆에서도 맞았습니다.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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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오른쪽. 아니 분대장 샷발을 못, 못 믿네. 누구야? 누구야 넌? 구삼 전 구삼이었구만. 구삼이 저거. 아, 나 진짜 억울하네 진짜. 사킬 했어? 어? 야, 항아가 사킬 했다. 와.
아, 너무 광탈했어, 이거. 쪽팔려 죽겠네. 아씨.
여보세요?
예, 여보세요?
찌릉님.
예. 왜요? 저 하고 있는데.
하고 있다고요?
예. 뭐야, 왜 전화했어요?
죽었잖아요.
누가 죽어? 나 지금 하고 있는데.
에이, 아닌 거 알거든요.
왜 전화했어요? 아, 우리 팀 쓰레기야, 쓰레기!
그냥
이 새끼들 정신머리 또 단대 안 차리고 그냥, 어?
제가 그걸 봤거든요. 닝구님이 제일 먼저 쓰러지는 거.
<laughs> 아, 이거 제가 볼 때 첩자가 있습니다. 이거 첩자가. 저희 팀 지금 죽고 나서 누가 나 쐈다고 정치하면서 싸우고 있어요.
어쨌든 저는 연희님을 이기고 오겠습니다.
음, 예, 잘하세요. 예.
네, 빠이루. <laughs>
다들 차 타고, 야, 뭐야, 뭐하냐, 여기? <laughs> 아따! 야, 매드맥스네? 들어간다, 이 팀.
먼저 건너가 있진 않겠지? 왜 아무도 안 죽고 저러고 있지? 조용하지? 어, 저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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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있다. S 방향.
먼저 자리 잡았네. 먼저. 여기서. 자, 오는 거 알 수 있을까? 몰라, 몰라. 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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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다. 봤어요? 자, 서로 한 명인데. 자, 항아, 항아 앞에 있고요. 야, 커버 없죠? 이쪽 팀 커버 없죠? 싸먹었다. 혼자 있다, 혼자. 혼자 있어요. 딸피. 갈 데 없죠? 갈 데 없죠? 자, 커버가 안 와요. 한 명 죽었고. 야, 커버 없네. 커버 없어. 연인기어 팀 커버 아무도 없습니다.
빠이!
야, 쓰러져 있고. 야, 이거 항아팀이 일 등 하겠는데. 외곽으로 가네. 야, 이거는 협동이야, 게임은. 오른쪽에도 한 명 있고. 자, 어그로 끌렸죠? 오른쪽 못 봤나요? 연인 귀여워?
앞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연희님 나이스.
그로자를 단발로 쓰는 거야? 연인 귀여워 자리 잡습니다. 연인 귀여워 살아있고요. 이거 몰라요? 상대 세 명, 네 명. 어? 이거, 이거 연희가, 연인 기어 팀이 이긴 거 아니야? 자, 항아.
언덕에 둘. 어, 여기 오지 마. 총 맞아, 총 맞아. 오지 마, 오지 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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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가.
총 맞는다고.
같이 가자.
항아 죽었네요. <laughs> 사 대 사 대 오. 인원수는 연인기어가 더 많고. 나이스. 오, 지금 포지션은 지금 한끼리뿌가 훨씬 좋아, 항아팀이. 왜냐면 가스도, 가스가 야 이렇게 떴네. 가스가 이렇게 뜨면 무조건 이동해야 되거든. 무조건 연인기어 팀이 이, 왼쪽으로 이동을 해야 되는데 지금 건물의 은원패가 너무 좋고 상대가 어? 지금 양각? 아무도 모르나요? 자, 잡나요? 아, 또 무리했죠, 무리! 무리했죠, 무리했죠. 말도 안 되는 양각작전 쓰고 있습니다. 연인기어 맞았고요. 이 와중에 또 연인기어 맞았어요. 야, 여기서 왜 차를 타고서, 자, 가스 오죠. 자, 가스 오죠. 자, 잠깐만, 가스 오는데 이 팀이 작전을 어떻게 쓸 거나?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 거기 거기.
어, 저기 있다.
봤죠, 봤죠. 세이브님 금방 보였어, 금방 보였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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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까비.
까비 까비 괜찮아, 하면 잡아가면
한 대.
한 발.
한 대만 더.
아, 베이스가 담벼락 뒤에.
나이스 나이스.
어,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저 연이 아니야? <laughs> 저거 연인 것 같은데.
세이브님, 아, 세이브님 잘 좋아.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다운.
어, 보인다, 보인다. 나무 뒤 보여, 나무 뒤.
예, 아, 아.
연인기어 감노자? 지금 연이, 연이 혼자 살아서 <laughs> 연이는 귀여워. 연이 혼자 살았고요.
나 하나 남았다고?
어.
살려주러 오네요. 힐링. 메딕이죠? 메딕이죠? 자, 과연? 과연? 카구팔? 과연? 자, 카구팔 위치 몰라? 위치를 몰라? 연인기어가 굉장히 오래 참고 있어요. 자, 위치 모르네. 오른쪽으로 뛰어가는 거 못 봤네요, 이 친구.
가죠. 가, 그냥 가, 그냥 가.
자, 봤죠? 난사?
달려, 달려.
야, 이거 차 다 같이 타고 가는 거 위험한데?
뭐가 건물 안으로 들어가.
먼저 자리 잡으러 가나요? 어, 이것도 좋은 판단이에요.
차차 지나갔어요, 지나갔어. 저쪽에 먼저 자리 잡는다. 빨리 들어가야 돼, 빨리 빨리.
자, 연인기어 배율이 감노자로 봐야죠. 이거 지금 가스 때문에 가야 돼요. 먼저 자리 잡는 게 유리하기 때문에 산 쪽에 지금 카구팔이 먼저 자리 잡았어요. 자, 재고 있죠? 봤나요? 자, 이 친구 봤고요. 괜히 총을 쏴가지고 위치를 알려줬어요. 위치 파악 못하죠. 근데 저격너 파악 못합니다. 봤나요? 밑에? 봤, 봤어요. 연일기어 한대 맞았고요.
괜히 구하, 구하러 가다가 죽어요. 괜히 구하러 가다가 죽어요. 근데 차 터졌고요. 피 채워야죠. 군대밖에 없네요. 야, 불리해. 가스 오죠. 사십 초. 가스 사십 초. 이동해야 돼요, 이거. 어, 차 타고 온다. 자, 차를 먼저. 자, 괜히 나오다가 맞아요. 아, 이동했고요. 나이스! 위험한데? 어, 위험해, 위험해! 이거 너무 위험한 선택이에요! 나이스!
야, 뭐, 차, 차 터지는 거 아니? 아파! 내려줘!
내려야 돼, 내려야 돼.
내려, 내려!
여기서 내려야 돼. 삼 일이 다행이다. 안돼, 안돼. 어, 갈라 입혀야 돼.
자, 과연 이 친구? 샷발? 자, 괜히 어그로 끌리죠? 저격총 있거든요? 자, 안 돼? 몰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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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맞는지 몰라요! <laughs> 이거 모릅니다!
뭐해, 뭐해, 뭐해.
아, 나무 뒤에서,
거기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아니, 오른쪽으로 가, 오른쪽으로 가. 나무 뒤로, 나무 뒤로.
나무 뒤로.
예, 거기서, 거기. 그만, 그만. 약간 왼쪽으로.
조금, 조금 더 왼쪽으로. 조금 더 왼쪽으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 친구가 굉장히 잘 쏘고 있어요, 총을. 자, 어, 안 되나? 자, 저격총. 자, 저격총. 보고 있죠? 저격총, 지금 위치 파악했죠? 조심해야 돼요. 몰라요. 머리 맞으면 바로 갑니다. 연인인 기호를 계속 어그로를 끌고 죽으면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어, 위치 파악했네요? 위치 파악했어요. 저 친구가 굉장히 잘합니다. 과연? 저격이 너무 못해요! 헬멧 날라갔죠? 이거 헤드샷 한 방이면 죽습니다. 이 친구는 두 대 쏘고 나서 위치 파악을 헷갈리게 하기 위해서 무빙을 털고 있는 거. 아주 판단 좋죠? 좋죠? 아, 괜히 이거 두 대도 못 맞췄어요? 지금 이 상황에서 연인기호는 뭐, 뭐 하고 있는지 보겠습니다. 아, 약 먹고 있죠. 배고프거든요. 밥 먹어야 되거든요. 이런 상황에서도 약을 먹고 있는 연인기호, 괜히 나오면 안 돼요? 괜히 나오면 안 돼요? 그냥 밥 먹고 살아있는 게 좋아요. 딴 데 보고 있죠. 어딘지 모르거든요. 위치 파악 안 되고 있죠. 이 친구가 지금 연인기호 팀에서 하드 캐리하고 있는 친구인데 샷발도 좋고 운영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카구팔 한 대 맞췄어요? 카요, 카구팔 들고서 이거 지나요? 모르죠. 저격이 너무 못하기 때문에. 자, 뭐 위치 파악 못하죠? 오른쪽에 있는데 이건 줌을 때리면 안 돼요. 항상 삼 인칭으로 위치 파악하고. 자, 어! 죽나요? 이 친구 죽으면 안 되는데요! 엎드렸고요. 차 터지고요. 저 친구 죽으면 끝납니다. 연인기호 혼자 일 대 삼 안 돼요. 일 대 삼 힘듭니다.
연인기어 괜히 얼굴 내밀어서 한 대 맞았고요. 자, 돌, 돌진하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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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요. 굉장히 위험해요. 굉장히 위험합니다. 연인기어 총알 다 피해라. 에, 에라이 모르겠다. 나 살려줘라. 이거 허리 맞았어요. 허리 맞았고요. 기어갑니다. 기어갑니다. 후라이팬 갓나이팬 죽었습니다. 아, 가슴 아프고요. 일 대 삼. 과연 과연 여기서 일 대 삼 하드 캐리 할 수 있는지, 일 대 삼 하드 캐리 할 수 있는지.
차 뒤에, 차 뒤에, 차 뒤에 보인다. 서포터님 보인다. 차 뒤에 거기서 이제 자리만 잡아요. 자리만 잡아.
한 대, 한 대.
끝났어, 끝났어.
수류탄 투척! 없나? 어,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첫 번째 한끼리뿌 항아팀 일 승 챙겨가네요. 지금까지 중계릉 김찌릉이었습니다. <laughs>
아, 아.
아, 대단한 플레이 잘 봤습니다.
<laughs>
정말 중계하면서 정말 대단한 플레이. 아, 끝까지 살아남으셨던 그 모습 아주 감명 깊게 봤어요.
예, 감사합니다.
정말 일 대 삼 그 친구가 여, 그 연인기호의 호위무사 같은데 굉장히 잘하네요. 아쉽네요. 가스운이 안 좋아서.
예, 예. 가스운이 너무 안 좋았어요.
아이고.
아, 한끼리뿌 일 승, 일 승 챙겨갑니다.
계속 움직여야 돼.
<laughs> 누가 항송이라 놀려는가?
저 지금 거의 십,
언니, 죽었지 않아요? <laughs> 언니 세 명 중에 살아있었어요?
그렇죠. 한끼리뿌 바로 죽었죠. 저, 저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경기 시작하자마자 삼 분 만에 저희 팀들 분란 나오고요.
바로 죽었잖아요.
서로 정치하면서 싸우고 바로 광탈. 바로 중계링이었습니다.
아, 찌릉 너무 못하시는 거 아닙니까?
항송이가 팀운이 좋았구만, 이거. 어? <laughs> 팀운이 좋아. 어?